예?
에?
더 터가 플로가 나와 나올지.
사모님, 이 지하수 이거 몇 메다 팠노 보자.
예? 모르겠어.
아, 진짜 많이 나왔다, 저는.
예?
모르겠어. 뭐. 80m인가 100m.
이거 한 보조사업 받았어요.
예.
어.
비감 잘했지요?
야, 잘 났다, 그죠?
예.
잘 해놨다.
이거 몇 고랑 했어요, 보자.
아홉 구랑.
600평인데 9고랑 했어요.
예.
아, 그럼, 맞다. 응.
어, 그 밑에 구도 하고는 이거, 이거, 그건 낮에 놓이 좀 좁아 비고, 이들이 높아 놓이 넓어 비고, 그렇지.
아, 되게 많이 했네. 음, 8고랑. 지금 요 고랑 폭이 한 2m 한 70 정도 했습니다.
예, 예.
70 했고. 야, 여, 뭐, 비 오면 아예 막 물 잘 빠져라고 요, 이거 다 해놨네, 이길로. 예?
이거 사고 이거 왜 할란겨? 거디만. 뭐, 이래, 이래 하는 거 아닌겨.
이거 하려고 했어.
이래가, 이래가, 이거 해놔야지. 이거 물이 비가, 비가 오면 포도는 배수가 잘 돼야 됩니다.
맞아요. 잘하네.
이제 내 옛날에 포도밭 12만 평 있었어요.
아이고, 마음소리 12만, 만 평도 가지 12만 평까지 잘.
12만 평에. 12만 평 내 근무했어요. 몇 년 근무했어요. 물 빠지는 거 벌써. 야, 잘하. 그, 근데 가면 다 사질토 해놨거든요.
사실 사실이라 잘 돼, 예.
맞아요.
포도는 사실이라 잘 된데, 인내는 별로라.
좀 덜 되는 거, 그래도 뭐, 하는 대로 해야 되지 뭐요.
들래도 야노, 뭐. 그렇지.
야, 아드님 혼자 다 짓다, 그죠? 사모님 좀 도와주시고.
그렇지. 이게 뭐, 내야 뭐 아들 주고 하는 게 못하지, 뭐, 우리 아들.
여, 사, 여, 여도 삽목 심었네?
접목입니다. 그 보수가 뭐, 비닐 감랑 접목 아니야.
접목인데 뭐, 이 좁게 심었노?
오, 오메다 관계 아침이다.
이, 네, 3, 3m 밖에 안 되는데. 아, 여, 여, 맞네.
이,
여는, 여 안에.
아, 끝에 요,
하나, 둘, 셋, 넷, 예. 접목 맞네. 앞쪽에 그 좀 남아가지고, 남아가지고 한 폭이 더 심었네요.
그 나무가 아예 그렇지, 그래. 그건 오메다.
예, 여기에는 지금, 저, 저 사모님하고 아드님하고 두 분이 그 지금 시설 다 했답니다. 아예 하나, 아예 할 거 많이 남았네요.
와이자 하면 된다.
Y자 하면 돼, Y자 남았네요.
와이자 남았는데, 이, 이제, 보조 받았기 때문에 검사 받고 하려고.
아, 보조사업 때문에.
그, 우리 거든 흥거 저거 있거든.
그렇죠.
그, 저거, 저거 안에, 안에 그는 흥거 저거 해도 되거든. 비도 안 맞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가 요, 이제 어제, 어제 그, 다 서류 연한데 검사 받고 나면 와이자 하려고.
예. 예. 여기 보시면, 여기도 제가 성토 이야기 많이 했죠. 성토 좀 해가지고 했었죠.
그거 말고 찍으면 또, 또, 또 유튜브에 올리려고 하지.
유튜브 올리잖아요.
말로 올리라.
유튜브 올려놔야지 또 초보분들은 또 도움이 되잖아요. 초보 종사진들도 실패하는 집 많거든요. 그 도움을 좀 주면 좋잖아요.
야, 이들의 평, 옷에 지금 얼마씩 가는겨?
땅값요.
야,
뭐 위치 따라 다 다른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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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 몇만 원 보면 되죠, 뭐.
여기, 여기.
위치 따라서.
야, 여기.
예, 위치 따라서 다르죠. 30 몇만 원 보면 되죠, 뭐. 40만 원 가면 비싸고요.
야, 지금 나가 있는 게 있는겨?
지금 별로 없어요. 거의 다 팔렸어요.
거의 다 팔렸습니다. 뭐 나오면 하나 사시려고요?
오늘 뭐 저쪽 보면,
뭐, 뭐, 맹 사인 심으려고요?
예.
아, 그래요. 요 초보 하신 분들은 요래 보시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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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지금 얼마나 하겠는겨?
그거는요.
이거, 이거 내 끼인데.
사람 뭐 땅 사시려고 하는데 뭐 땅을 또 팔락해요.
예?
땅 사시려고 하면.
아, 이 대토, 딴 데, 이거 밟고 딴 데 할까? 지금 이거 뽑으려고 하니 그렇고, 이런 거 그냥 해놔는 거. 농 같은 거 사가, 뭐, 포도 중가, 포도가 나왔거든, 지금.
예. 그 여기, 여기다가 포도 심으면 되잖아요.
그게 이거 도가 할라카이. 이거 다 채를 다 새로 할라카이. 일이 많이 가잖아.
아, 그래요.
그렇지.
이들은, 논, 논은 거의 없습니다.
없죠.
없으면 이거 다, 이거, 저 보시면 알겠지만, 복숭 받치고요, 뭐, 전신에 포도고요, 뭐, 논이 별로 있습니까, 이게?
나는 저 밑에 돌아가는 게 보더라.
예.
그 가로 하나 놓은 것도 있으면 좋은데.
아, 그런 거 나오면 내가 말씀드릴게요. 말씀드릴게요. 요, 제가 오늘 뭐, 이래 하다 보니까 또 옆에 또 어르신 또 하고 또 얘기 좀 나누는데요. 예, 초보로 지금 사인 심는 분들은 요 또 도움 될 겁니다. 요거 지금 요거 있죠. 요거 새카만 거 요거 있죠. 이거 하고 하나 차이도 큼직합니다. 이거 안 해놓는 데 많거든요. 지금 진짜 많습니다.
이거 안, 안 해는 사람 많아요.
제가 다녀보면 제가 그 거의 뭐 현장을 엄청나게 다닙니다.
예.
1년에 뭐 거의 한 300일 이상 현장을 다니는데요. 사인 심어 가지고 그 나눔 농사 좀 진다 하면 도 사인 심어가 실패하는 사람 진짜 많아요. 그냥, 그냥 심어요. 그냥.
그렇지, 그놈이 맞.
그냥 또 심어 놓으면 뭐 8월달 되면 물 씌 가지고 나무가 다 죽어버리는 경우도 진짜 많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안타까워요. 그러니까 하,
근데, 이런 밭은요, 여기가 지금 여기까지 이래 물 흐릴 그게 없구만. 다, 다 소미 다 돼버려.
예, 소비 되긴 되는데 그래도 그래도 장마철에 비가 하루에 뭐 100mm 올 때도 있잖아요.
예, 다, 어,
그럼 물이 빨리 빠지면 좋아요.
음, 그렇지, 응.
이게 이게 포도가 사람도 아시다시피 이게 뿌리를 깊이 들어가는 게 천근성이거든요. 뿌리들이 세근들이 낮게 있어요. 낮게.
네.
낮게 있기 때문에 물이 좀 씹으면은 그 유목 같은 경우는 어리기 때문에 나무들이 죽어요. 요 제가 혹시라도 또 뭐 사인밭 만드신 분들 있으면 이제 여기는 이분은 제가 소개해 드릴 수 있습니다. 요 현장도 보여드릴 수 있고요. 이분 또 직장 다니면서 그 어머니하고 3600평 농사 지습니다. 짓는다 하네요. 3600평 같으면은 600평짜리 6개가 크거든요. 적은 면적이 아닙니다.
그거지.
어머, 커피 줍니까? 잘 마실게요. 나는 뭐 도움 드는 것도 없는데, 네, 나중에 사인 사물 올게요. 사인 팔 때 유튜브 올려줄게요.
예.
여기, 여기 지금 유목밭이고 다른 밭에 또 수확하는 밭들이 몇천 평 있습니다.
잘 보셨다 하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선발을 쓰면 가능했노?